아, 자, 다리에요. 별이가 방, 봐봐. 탈출 진짜 잘하죠? 어, 똑똑한데?
오, 별이 어디로 가?
달, 과연 탈출, 탈출할 수 있을까? 어, 어, 탈출. <laughs>
<laughs> 동물학대야.
어, 와, 그래도, 그래도 십 초 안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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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했어.
오, 오, <laughs> 와.
탈출 게임. 자, 달아, 으짜, 으짜, 아, 다시, 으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도와줘, 도와줘. 언니 나오게 도와줘. <laughs> 나왔다.
오, 탈출. 옳지, 터치, 터치, 터치.
아구 이뻐. 누구야?
옳지, 옳지. 자, 별이부터 시작. 하나, 둘, 오우, 셋. 진짜 잘한다.
<laughs> 달아, 이리 와.
다리, 다리 터치, 터치, 터치. 옳지, 옳지, 옳지. 둘이 같이 으짜. 오호, 터치, 옳지.
<laughs>
자, 다리 별이 터치. 어디 갔어? 터치, 옳지. 다리, 다리 터치, 옳지.
달아.
자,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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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별이 터치, 별아 터치, 터치, 터치. 터치가 먼저 나왔어. 자, 둘이 같이.
어, 나왔는데? 별이 나왔는데?
어? 안 타. 어디 갔어?
별아, 아빠한테 가봐.
별이 터치, 터치, 옳지. 자, 준비됐나요? 자, 장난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왜 다리 혼자 들어간다? 나왔다.
<laughs> 아이고, 거의 됐어. 어려웠었어, 방금. 다시, 별이 이번에, 을, 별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어. 와.
우와. 자, 터치 한번 하자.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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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 오케이. 자, 다리, 터치, 별이 터치, 터치, 터치. 옳지. 자, 다리, 다리, 터치, 별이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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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 옳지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자, 누구 할래? 누구 할래? 다리? 오케이. 오, 너무 쉬워.
별아, 어디 갔어?
으아. 오, 금방, 금방 해. 그죠?